다음 소식입니다. 제오십구 회 탐라문화제가 닷새간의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 때문에 올해 개최 여부가 불투명했었는데 어렵게 비대면 축제로 명맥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맞춰 탐라문화제도 새로운 축제 형태를 찾아야 하는 과제를 떠안게 됐습니다. 김지훈 기자입니다.
어둠을 뚫고 나지막히 피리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어느 때보다 힘든 나날 우리 고유의 문화예술의 가치로 치유의 힘을 더해보자는 울림입니다. 제오십구 회 탐라문화제가 개막했습니다. 제주 문화예술단체들도 한 무대에 올라 입을 모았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탐라문화제도 무관중으로 진행되면서 도민들과 어우러질 수 없어 아쉬움이 컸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관중들은 없지만 열심히 연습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올해 탐라문화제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예년보다 축소돼 오는 십일일까지 닷새간 이어집니다. 오프라인 행사는 대폭 줄였고 대부분 탐라문화제 프로그램이 온라인으로 대체됐습니다. 이번 축제에선 다양한 방법을 통해 새로운 소통을 시도하면서 문화향유의 폭을 넓혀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새별오름 주차장 일대에선 탐라문화제 기간 매일 저녁 드라이브인 콘서트가 마련됩니다. 대형 무대 대신 스탠드형 독립 객석을 마련해 제한적이지만 대면 방식으로 축제를 즐길 수 있게 했습니다. 또 올해 처음 시도된 찾아가는 탐라문화제도 지난달 십일일부터 시작돼 이번 주말까지 이어집니다.
새로운 축제에 대한 축제에 대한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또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며 또한 우리 도민들에게 삶에 힘들고 지친 삶에 힐링이 되도록 그런 프로그램으로 이제 축제에 진행될 것입니다.
탐라문화제 대부분 행사는 유튜브 생방송과 JIBS 티비를 통해 생중계가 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로 개최가 불투명했던 탐라문화제가 비대면 축제로 명맥을 유지하게 됐지만 앞으로도 지속되려면 새로운 축제 형태를 찾아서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JIBS 김지훈입니다.